안녕하세요. 오카리나 강사 대하 오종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만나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오늘은 연주곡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 연주곡의 내용은, 제목은 안동역에서입니다. 아주 그냥 익히 많이 알려져 있는 대중가요고, 어떤 행사에서는 신나게 이렇게 기분을 업시켜주는 곡으로 연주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4분의 4박자고요. 주로 SG로도 많이 불지만 저는 AC를 많이 선호해서 이 AC 악기를 가지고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연주를 하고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이렇게 아주 좀 신나게, 그죠? 신나는 곡이니까 신나게 불러주면은 좋겠습니다. 박자 개념, 특히 음정 개념을 잘 지켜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래의 끝나는 부분에 주로 긴 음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8박 정도, 4분의 4박자니까. 그래서 이런 음들을 길게 뽑아주면서 비브라토를 좀 넣어준다든지 또 꾸밈음을 좀 넣어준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노래가 좀 더 맛깔스럽게 들려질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특히 이게 중간에 보면은 낮은 음 라가 나옵니다. 라, 그죠? 낮은 음 라. 랄라 파미 파미 도시라 하는 그 음이 특히 라가 네 박입니다. 낮은 음을 잘 운지를 해서 낮은 음이지만 소리가 아주 그냥 묵직하게 유하게 쭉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연습들이 필요합니다. 호흡이 받쳐줘야 되겠죠. 자, 오늘 연주곡 안동역에서 연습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오카리나 연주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